네, 다 같이 찬양하심으로 금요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이 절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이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자리 채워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자리 채워
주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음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멘. 우리 약을 먹었을 때 어, 약이 약이 아니라 독이 되는 경우가 몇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다섯 가지 정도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술을 마신 상태에서 어, 머리가 아프다고 두통약을 먹으면은 간에 그 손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술을 마신 상태에서는 약을 먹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박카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음료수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많이들 마시는 경우가 있는데 박카스는 음료수가 아니라 의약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마시게 되면 또한 몸에 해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종합 비타민제 같은 경우에는 어, 여성들이 어, 그 내정 이상을 먹게 되면 또 몸에 안 좋다고 해요. 특별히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또 기형아를 출산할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몽하고 고혈압 약을 함께 먹으면 또 몸에서 독성이 생겨서 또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소화제하고 또 감기약, 변비약을 우유와 또 함께 먹으면 안 좋다고 합니다. 물과 같이 먹는 게 좋겠죠. 상식적으로 알아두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래는 이렇게 독이라고 합니다. 상한 통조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독소인데 그 독소를 이용해서 이 보톡스를 만드는 겁니다. 어, 이것을 이제 피부에 투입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 근육 마비를 일으키는데 이제 그 원리를 이용해서 주름을 편다고 합니다. 독을 이용해서 주름을 펴는 것이죠. 먹으면 독이 되는데 이제 피부에 쓰면은 또 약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영적인 부분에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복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기준을 잘 알아야지만이 이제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잘 누릴 수가 있는데, 그 기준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어, 이제 사라가 죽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이 이제 후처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그 후처를 통해서 아들을 여섯 명이나 더 낳습니다. 평생을 자식 없이 살아온 아브라함인데 이 백삼십칠 세가 넘는 나이에 또 하나님께서 자식을 낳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걱정이 드는 것은, 어, 아브라함이 과거에 이 본처 사라 외에 다른 여자를 통해서 아들을 낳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엄청 고생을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창세기 십육 장 이 절에 보면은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약속에, 약속하신 아들이 이렇게 생기지 않으니까, 어, 젊은 요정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한 명 낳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불임 여성이고 또 할머니인 이 사라를 통해서 아기를 낳는 것인데, 그 방법과 반대되는 방법으로 낳은 아이가 바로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영원한 고통이 되는 이스마엘을 낳은 것입니다. 이삭이 젖 떼는 날 잔치를 벌였는데 그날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장면을 사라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죠. 이 여종과 이 아들을 내쫓으라. 하나님께서도 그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마음이 아프지만 눈물을 머금고 어쩔 수 없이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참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될 내용이 뭐냐면, 같은 아들들인데 어떤 아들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어, 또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아들이 될 수 있고, 어떤 아들은 하나님이 마치 보너스로 선물로 주시는 아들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제 모든 소유, 재산을 주고 또 서자들, 후처를 통해서 낳은 아들들에게도 재산을 주었습니다. 이스마엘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고 내쫓았죠. 어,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서자들은 재산을 준 것으로 볼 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또 하나님이 선물로 복으로 주셨던 아들이다, 아들들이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기준이 뭘까요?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이것을 볼 수가 있냐면 어, 이삭, 이삭보다 앞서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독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런데 이삭보다 앞서지 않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되었습니다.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삭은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이삭은 사람의 힘으로 탄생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태어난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삭이 나중에 보면은 나무를 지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그 모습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면에서 볼 때 이삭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보다 앞서면 독이 됩니다. 우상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 앞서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하나님의 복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학생들은 특별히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공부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공부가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도 굉장히 필요하죠. 돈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 돈은 독이 될 수도 있겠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지만 운동이 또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성교제를 해야 되죠. 때가 되면은. 그러나 그 이성교제가 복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기준이 뭘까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보다 앞서면 그것은 독이 되는 겁니다.
저의 그 이십 대 시절을 되돌아보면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뭐랄까 예수님보다 더 집착하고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은 저에게 복이 아니라 좀 고통이었고 독과 같은 어떤 그런, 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 예수님께서 먼저 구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결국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을 먼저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선순위 일 번은 예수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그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그런 그 제자반 그 교재가 있는데요. 그 교재의 저자가 유기성 목사님이십니다. 그 책에 나온 간증 중에 이 목사님이 석사학위를 포기하는 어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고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는, 힘들었지만 내려놓는 과정을 간증을 하셨는데, 근데 의문이 들죠. 아니, 석사학위가 나쁜 건가? 열심히 공부해서 하겠다는 게 뭐 그게 나쁜 건가 할 수 있겠지만 어, 이 목사님에게는 그 석사학위가 독이 되었던 거죠. 복이 아니라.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보다 우선시하던 게 있었던 겁니다. 그게 뭐냐면 명예였어요. 명예, 자존심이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목사가 되었다라는 그 소리를 듣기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학위를 따고 스펙을 쌓아서 내가 유능하다, 나는 공부 잘한다, 그것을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집착을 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것을 내려놓았을 때, 그 자존심을 내려놓았을 때, 그 명예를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명예로 갚아주시는 어떤 그런 간증을 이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다 똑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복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진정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님보다 그 어떤 것도 앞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서면 그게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먼저 예수님을 구할 때 그 모든 것들은 마치 아브라함에게 서자들을 선물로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과 우리 심장을 비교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뭐가 더 소중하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금은 보화를 다 줄 테니까 심장을 내놓아라. 비교할 수가 없죠. 아무리 모든 걸 다 준다고 하더라도 심장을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영적인 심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지만이 내가 사는 겁니다. 비로소 내 인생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심장보다 우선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듯이 예수님보다 우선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우리에게 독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우선시 되지는 않아야지만이 우리에게 복이 되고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앞서지 않는 그런 진정한 복을 날마다 날마다 충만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들 이삭을 기다리지 못하고 바라보지 않고 자신의 방법으로 아들을 만들었을 때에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이 되었고 또 아브라함의 인생의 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삭 이후에 태어난 아들들은 하나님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백삼십칠 세가 훨씬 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 여섯 명의 아들을 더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서는 것은 그 어떤 것이라도 우상이 되고 우리 인생의 독이 되어서 결국 쓰디쓴 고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고 진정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선물로 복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말씀 붙잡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결단을 올려드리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서서히 예배와 사역들이 회복되는 중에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염병이 다시 확산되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오랜 시간 영적인 공백으로 인해서 침체되어 있는 성도들의 신앙이 있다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도움으로 예배의 감격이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애광에 속한 모든 성도들과 가정들이 회복되고 치유되어지는 오월 한 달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보다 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욕심과 또 집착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 붙잡는 충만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가 이제 회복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공동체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모든 사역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